안녕하세요, 택티카입니다. 오늘은 아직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와 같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하지만 리그에서 맨유와 브라이튼을 상대로 승리를 챙겨간 아스톤빌라의 에메리 감독의 전술에 대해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경기는 마지막 최근 경기 기준인 브라이튼 원정 경기입니다. 먼저 라인업은 사 사 이로 나왔는데요. 에메리의 빌라는 수비 시에는 사 사 이 미드블록, 전방 압박 시에는 다이아 사 사 이 형태로 미드필더 한 명은 뒤를 받치고 측면 미드필더 두 명 포함 한 명의 미드필더는 조직적인 압박 구조를 만들곤 하죠. 공격 시에는 사 둘 둘 둘의 형태로 전환하기도 하고요. 에버리지 포지션을 보실까요? 확실히 사 둘 둘 둘 공격 전형에서 밀집된 중앙 루트를 활용해서 그런지 잉스, 더글라스 루이스, 부엔디아가 좁은 지역에서 밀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제이콥 램지는 좌측면에서 공격 루트 창출에 기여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죠. 패스맵을 보아도 공간 패스, 롱볼을 많이 활용해서인지 포백, 카마라와 공격진들 간의 거리가 많이 벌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맥긴은 패스 이후 공격 지역으로 많이 침투하곤 했습니다. 빌드업 구조를 보면 다음처럼 사 이 삼 일 전형을 만들면 빌드업 시에는 사 이 빌드업으로 수적 우위의 안정적인 빌드업을 가져갈 수 있고 필요 시에는 더루나 카마라가 중앙 수비 사이까지 내려와 빌드업에 가담하죠. 공격 지역으로 올라가는 데 있어 측면을 거쳐 중앙 지역 통로를 활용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때 측면 미드필더에서부터 출발하는 램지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삼자 패스의 세 번째 패스를 받는 과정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다음처럼 사 이 삼 일 대형에서 출발해 공격 시에는 부엔디아도 찔러주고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올라가면서 사 둘 둘 둘 대형을 만드는 모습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디뉴는 비대칭으로 살짝 위에서 공격에 가담할 준비를 하죠. 선수들의 heatmap을 살펴보면 디뉴도 공격적으로 전진을 많이 하기는 했지만 기본적으로 사 이 빌드업 내지 사 일 빌드업 과정에서 후방에서 많이 시작하고 포백은 어느 정도 위치를 고수하며 패스를 많이 연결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heatmap을 볼 수 있고 미드필더들의 heatmap을 보면 카마라가 뒤를 받치고 더루가 자주 공격에 가담했음을, 맥긴은 터치라인 근처로 많이 움직이고 램지는 좌측 하프스페이스를 자주 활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잉스는 톱이지만 빌드업 시에는 내려와 측면에서부터 출발하기도 하고 부엔디아는 플레이메이커이자 세컨톱으로 공격 과정과 수비 과정에서 최전선에서 가담했죠. 공격 패턴을 보면 측면에서부터 좌측 하프스페이스로 들어온 램지가 잉스에게 패스를 찔러주는 모습을, 좌측면에서부터 안쪽으로 들어온 부엔디아가 갈고리 역할로서 우측면에서 침투하며 박스로 달려들어가는 맥긴에게 스루 패스를 보내는 모습을, 측면에서 사자 패스 과정을 통해서 중앙으로 전진을 시작하려는 모습을, 맥긴도 램지처럼 측면에서 안쪽으로 들어와 반대쪽으로 전환하는 등의 패스를 하는 패턴, 공격을 준비할 때는 사 둘 둘 둘의 대형을 갖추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자료는 제가 만든 브라이튼전의 아스톤빌라 선수진들의 스루볼 패스 맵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마르티네즈 키퍼의 롱킥을 잉스가 바로 받아 공격 기회를 만들기도, 앞선 장면에서 본 것처럼 부엔디아가 중앙으로 들어와 스루 패스를 찌르기도, 부엔디아의 패스를 받은 잉스가 공격 지역으로 연결을 시도하기도 했죠. 측면에서 시작하지만 중앙을 활용하는 자원이 많은 만큼 다음과 같은 중앙을 노리는 스루 패스 패턴을 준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점유율을 내주고 단단한 조직 수비 체계와 함께 빠른 속도의 공격 패턴을 만들려 했음을 알 수 있는데요. 다음처럼 브라이튼의 수비 지역에서부터 수비할 때는 더글라스 루이스가 전진해 사 일 삼 이의 수비 대형을 만들어 상대가 중앙을 활용하기 어렵게 만드는 특징을 볼 수 있고, 사 사 이 수비 대형에서 중앙으로 패스가 들어올 때는 다음처럼 더루가 뛰어나가 압박을 하는 형태로 진행되고 카마라는 자리를 지킵니다. 미들 서드에서는 다음처럼 간격을 유지하는 사 사 이 수비 대형을 유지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의 빠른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 포백은 에버리지 포지션과 heatmap에서도 알 수 있듯 미리 대비하고 있다가 뒤로 물으며 상대의 빠른 공격 패턴을 차단하려 했습니다. 사 일 삼 이 수비 대형에서는 그 사이로 패스가 들어온다면 다음처럼 선수들이 공을 잡은 선수를 에워싸듯 샌드위치식 압박을 가합니다. 공격 진행 방향을 보면 우측 지역이 많이 나타났음을 알 수 있는데요. 공간 패스, 스루볼과 같은 다이렉트 패스를 많이 활용한 만큼 시작은 우측에서 시작하지만 공격을 마무리하는데 좌측과 중앙 루트를 많이 활용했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득점 장면에서는 카마라가 오버랩하는 캐시에게 공간 로빙 패스를 넣어주고 박스 안까지 전진한 캐시가 빠르게 크로스를 넣어 득점 기회를 만들고, 한 번의 성공은 아니었지만 이어지는 전방 압박 과정 이후 잉스가 볼을 잡아 득점까지 연결해냈죠. 후스코드 매치 리포트를 보면서 특징을 요약해보면 조직적인 압박 수비를 통해서 상대 지역에서 볼 탈취, 부엔디아, 램지, 맥긴과 같은 선수들의 개인 스킬로 만들어낸 공격 기회, 마무리에서 강한 모습, 하지만 너무 공격적이고 빌드업 과정에서 많은 에러, 특히 후방 빌드업 과정 중에서 실수가 실점으로 연결되기도 했죠. 그 밖의 스타일은 중앙을 통한 공격 전개, 롱볼과 스루볼 선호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가 게임 내에서 어떻게 전술을 설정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형은 다음처럼 비대칭적인 사 일 삼 일 일 대형으로 설정했는데요. 램지와 맥긴을 측면으로 배치해 와이드 풀백 공 역할을 줄 생각이었으나 두 선수가 에프엠에서는 측면이 막혀있는 관계로 사 일 삼 이의 수비 대형을 고려한 대형으로 가져갔습니다. 부엔디아의 경우에도 딥라포 지를 주려고 했는데 역시 최전방에 안 뚫려 있어 아래에서 점플매 공을 주었고요. 어느 정도 타협했다고 보면 됩니다. 먼저 선수들 개인 지침부터 보면 키퍼에게는 일반 골키퍼 수비에 위험 감수를 주어 롱킥 패턴을 만들어줍니다. 중앙 수비는 수비를 위해 일반 중앙 수비를 주고 개인 지침에 볼 소유 시 넓게 퍼져 넓은 폭을 활용하겠습니다. 그 밖에 위험 감수를 넣어 다이렉트 패스 패턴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공격 시 조금 더 높게 위치해 있는 디뉴에게는 윙백 공을, 캐시에게는 패스 후 침투를 위해 풀백 공 정도를 줍니다. 디뉴에겐 세게 태클 더욱 넓게 적게 슈팅 위험 감수를, 캐시에게는 세게 태클, 더욱 넓게, 자주 드리블, 적게 슈팅, 위험 감수, end line 크로스를 넣어줍니다. 카마라에게는 포백 보호를 위한 수비형 미들 위치에서 ball winning 수비를 줍니다. 개인 지침은 특별히 필요 없습니다. 맥긴에게는 우측면으로 빠져 빌드업에 자주 가담하기도 하니 측면 쪽을 커버에 들어가는 카릴레로 지원을 줍니다. 공격 시에는 올라가니 앞으로 전진하라를 넣어주고 세게 태클, 적게 슈팅, 위험 감수를 넣어줍니다. 더로에게는 빌드업 지원, 공격도 가담을 위해 중원에서 중미지를 줍니다. 개인 지침에 앞으로 전진을 넣어 공격 시 올라가도록 수비수와 풀백 사이로 이동을 넣어 하프 스페이스 채널로 침투하게 해주고 그 밖에는 세게 태클, 위험 감수 정도를 걸어줍니다. 램지에게는 에버리지 포지션과 heatmap에서 본 것처럼 좌측 지역 높게 가담하고 하프 스페이스를 자주 활용하는 mezzala 공 역할을 줍니다. 개인 지침에 세게 태클, 자주 드리블, 적게 슈팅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부엔디아는 자주 중앙 연결 고리 자리로 들어와 침투하는 선수들에게 스루 패스를 자주 뿌려주니 점플맨 공 역할을 줍니다. 지원 역할이 아닌 공격 역할인 이유는 본인도 공격 가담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개인 지침에는 세게 태클, 포지션 자유와 패스 방식을 다이렉트 패스 위주로 올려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잉스는 아래로 내려와 빌드업 과정에도 가담하니 deep lying 포워드지만 득점도 노리기 위해 공격 역할을 줍니다. 개인 지침에는 자주 드리블, 적게 슈팅, 세게 태클, 그리고 전방위적 가담을 위한 포지션 자유를 줍니다. 전술 성향을 보면 공격형은 너무 공격형이니 배제하고 지배형을 주면 밸런싱보다는 점유에 가까우니 밸런스가 잡힌 일반형을 설정해줍니다. 중앙을 노리고 공간 패스를 통해 앞서 설명한 전술 패턴을 구현해주고 템포는 한 단계만 올립니다. 수비진을 뚫어라를 통해 달려들어가 공간 패스를 받게 해주고요. 역압박 역습을 통해 소유권을 잃었을 때 곧바로 공격 과정으로 나아가게 해주고 길게 차라를 통해 키퍼도 스루 패스를 하도록 활용해줍니다. 압박 기준선은 올려 high pressing부터 시작하고 게이지는 한 칸만 올려 적절한 조직적 수비를 줍니다. 수비 라인에 더 내려앉기를 넣지 않는 이유는 수비 라인이 먼저 내려앉으면 수비와 중원 사이의 간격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인게임 플레이를 보면 골키퍼의 킥 연결, 그리고 세컨 볼을 상대 지역에서 따며 이어지는 공격 과정, 컴팩트한 사 사 이 수비의 수비 특징이 잘 드러나고 소유권을 잃으면 역압박으로 계속해서 소유권을 가져오는 모습을, 캐시의 패스, 더로의 스루 패스, 부엔디아의 골. 빠른 공격 전환 과정에서 잉스의 스루 패스, 램지의 골. 특히 중앙 루트를 잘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패스맵을 보면 물론 실제 축구와 완전히 똑같이 나타날 수는 없지만 부엔디아가 자주 높은 위치에서 가담했음을 알 수 있고 맥기는 우측 빌드업 과정에, 램지는 높은 지역에서 패스워크를 펼친 것을 보아 어느 정도 구현이 잘 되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에메리 감독의 사 사 이 전술 분석과 게임 내 전술까지 구현해 봤습니다. 냉정하게 게임 전술에 대한 제 소감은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일단 일반형 전술인데 측면을 전문적으로 수비하는 구성원이 양풀백 정도이니 게임에서는 공격 기회를 많이 내주는 리스크를 마주하게 됩니다. 만약 그런 게 싫으시다면 메짤라와 카릴레로를 측면 미드필더로 배치하고 와플매를 줘서 안쪽으로 보내는 선택지를 가져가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는 선수를 실제 축구 라인업과 같게 하려고 어느 정도 타협을 본 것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월드컵이 다가오는 만큼 다음 콘텐츠부터는 국가대표팀 콘텐츠를 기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